때때로 실패가 성공보다 더욱 생산적일 때가 있기에. 마리루티 가치있는삶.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보자. 삶이라는 조직을 갈기갈기 찢어놓은 실패로 인해 우리는 실의에 빠지게 되었다. 어떤 실패는 관습적인 삶의 구조를 파괴하기 때문에 기존과 같았다면 결코 가질 수 없었을 실존적인 삶을 구상할 기회를 준다. 또한 실패가 통찰력이라는 성숙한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만 준다면 실패는 우리의 존재 안에서 그간 소외당했던 모든 목소리에게 마침내 자신의 열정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므로 우리 삶에 생생한 활력을 불어넣는 무언가로 이어지는 통로 역할을 할 수 있다. 우리는 어떤 경험이 결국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경험으로 남게 될지 미리 알 수 없다. 때로는 어떤 사건이 가진 중요성이 드러나는데 수십 년이 걸리기도 한다. 우리의 정신을 갉아먹은 실패가 실제로 우리에게 힘, 회복력, 겸손 또는 다른 이의 고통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능력을 준 원천이었음을 비로소 깨닫고 나니 75세의 노인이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이것이 내가 가장 성공적인 삶은 실패의 의미를 잘 알고 있는 삶이라고 믿는 이유다. 삶이 불확실하다는 것만이 삶에서 확실하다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은 훗날 가치 있는 결과를 얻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실패의 순간 속으로, 심지어는 삶이 파탄나는 순간 속으로 발을 들이는 것일 수 있겠다. 인공지능은 데이터를 학습하죠. 아이들은 실패를 학습합니다. 가장 성공적인 삶은 실패와 고통의 의미를 잘 아는 삶이다.